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멀다 할 때 멀면자, 가는 실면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굴, 그죠? 낫면자가 있고 가는 실멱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얼굴에 뭔가 실이 있네요. 그죠? 자, 이것을 보면서 저는 어떤 것을 생각하느냐면, 우리가 이제 사람 장례할 때에 얼굴에 돌아가실 때 얼굴에 이렇게 세마포로 가는 이렇게 우리 마로 이렇게 사는 것을 상상해 보게 됩니다. 자, 그걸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면례라 해가지고 이장할 때 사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세마포에 쌓여가지고 얼굴이 쌓여지시는, 수건에 쌓여지시는 모습을 이 글자에서 보게 됩니다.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봐주세요. 자, 해와 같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자기 땅에 오셨습니다. 악인들이 수족을 찔러, 악인들은 뭡니까? 하나님으로 더 멀어진 자다. 멀면자가 되겠죠. 멀어진 자들이 수족을 찔러 십자가에 달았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장막처럼 덮었습니다. 자, 어둠이 장막처럼 덮었을 때에 하나님이 그때 임하시죠. 하나님이 임하셨을 때에 그분이 분향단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어둠이 그 장막처럼 덮었을 때 그분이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영혼이, 눈목자 영혼이라 그랬죠. 영혼이 바라보시면서 그분이 피를 흘리시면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이 아래 그 백자가 되겠죠. 또 스스로 사망에 이르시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돌아오십시오. 내 영혼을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돌아오십시오. 이렇게 부르짖고 있죠. 그때 성막의 휘장이 둘로 찢어지면서 우리에게 살 길이 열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얼굴을 숨기지 마시고 아버지 돌아오십시오. 멀리하지 마십시오. 이거를 보이고 있는 글자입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장막처럼 덮고 하나님이 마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기 보시면 나 여자 사사사자가 보이죠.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크게 소리치셨다. <clears throat> 그분이 분향단처럼 휘장 앞에 있는 분향단처럼 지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보이십니까? 그때 그 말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봅니다. 내 영혼이, 눈목자가 영혼이라 그랬습니다. 일곱 눈을 가지신 어린 양이시죠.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시고 곤고한 자가 부르짖을 때 얼굴을 숨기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들으시는 분이라 하셨습니다 하고 부르짖는 모습이 보입니까? 어디 앞에서? 휘장 앞에서 휘장이 어둠이 장막처럼 덮을 때에, 성막이 되셨을 때에 그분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지성소를 향해 부르짖는 분향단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얼굴을 숨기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멀리하지 마시고 속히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죠. 그래서 멀면자가 되는 것입니다. 대적들이 수족을 찌르고 주목하여 봅니다. 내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습니다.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얼굴을 가리듯 멸시를 합니다. 얼굴을 가리려면 천을 덮는 거죠. 얼굴을 가리듯 멸시를 당합니다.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고운 모양도 없고 아름다운 흠모할 만한 것이 없었을 때 그들이 생각했던 왕이 아니고 비참하게 우리 자기 죄를 대신하셔 죽는 어린 양을 봤을 때 그 사람들이 옷으로 얼굴을 가리면서 그 사람들을 저주하고 멸시하고 멀리하였다는 거죠. 그 멀면서 얼굴을 가리면서 멀리하였다 이런 뜻입니다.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얼굴을 가리고 그 사람들이 침을 뱉습니다. 내 얼굴을 가리고 수건을 덮죠. 덮으면서 아버지 그들이 침을 뱉습니다. 해면에 적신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생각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합니다. 크게 소리치시고 그분이 운명하셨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자기가 왕권을 가지시러 멀리 떠나셨다. 문화 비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멀다 이런 뜻입니다. 운명하셨다는 거죠. 그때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 그분이 아버지 얼굴 숨기지 마십시오 하고 분향단처럼, 입구자가 분향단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백합화처럼, 백합화처럼 백자가 보이죠? 백합화처럼 부르짖을 때 아버지여 내가 백배의 결실을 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내가 <clears throat> 리트라의 아버지 그 향품회사에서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보이십니까? 자, 그때 어떻게 됩니까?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림으로 스스로 자자가 보입니다. 스스로 사망에 이르셨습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면서 그분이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다는 거죠. 여호와여 돌아오셔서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 비추사 주의 사랑으로 구원하소서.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귀를 기울이시며 얼굴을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자취를 땅에서 끊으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어떻게 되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꼰 베실로 된 가는 실이 됩니다. 가는 실 면자가 되죠. 휘장이 둘로 찢어집니다. 그 휘장 가운데 그분이, 휘장은 육체지요. 그 육체 가운데 그 몸이, 그분이 제물처럼 몸이 나눠지시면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거죠. 자, 그때 어떻게 보면 갈릴리 여인이 멀리 서 있었고 아리마대 요셉이 세마포, 가는 실이 됩니다. 세마포로 사서 무덤에 모셨다. 자, 십자가에 달려서 <clears throat> 로마 군병들이 죽으면 쌀이 그 까마귀들이 와서 파먹고 하는 그 독수리들이 와서 파먹게 되는 그게 무덤이었죠. 그 무덤에서 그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가지고 무덤으로 옮기는 거죠. 이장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그 면례, 우리가 이장할 때 이장이 다른 말로 면례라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분이 세마포로 싸지고 얼굴이 수건으로 싸졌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 말했죠. 얼굴이 수건으로 싸진 예수님이 이 글자를 통해서 보여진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무덤에 모셔집니다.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 세마포가 놓여있고 머리를 싼, 얼굴을 싼 수건이 딴 곳에 있었다. 그래서 그 뭡니까? 나사로가 얼굴을 풀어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린아이로서 하늘에 오르시어 요셉처럼 세마포 옷을 입으시는 분이 가는 실이죠. 입으시는 천하의 왕이 되셨습니다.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고 발에 끌리는 해와 같은 빛나는 옷을 입으셨습니다. 해와 같은 옷을 입으셨, 그분이 하나님께 분향단처럼 백합화처럼 부르짖으셨을 때 아버지 돌아오셔서 아버지 얼굴을 숨기지 마십시오 할 때 휘장이 찢어지면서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얼굴이 해와 같이 백합화 같이 빛나시는 분이, 해와 같이 빛나시는 분이 되셔서 그 다음에 해와 같은 옷을 입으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그런 분이 어떻게 됩니까? 먼 나라에서 다시 왕권을 가지고 오실 분입니다. 우리에게 머나를 주시고 오셔서 우리에게 다시 그것을 셈하실 분이 되셨던 거죠. 먼 나라에서 다시 오실 분이라는 거죠. 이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이분이, 해와 같이 빛나는 옷을 입으신 분이 먼 나라에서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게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분이 오셔서 자기의 왕됨을, 하나님 천하의 왕됨을, 이스라엘의 왕됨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멸하실 것이에요. 그것이 심판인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성경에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믿지 않으시면 다 지옥 갑니다. 예수님이 왕되심을 인정하시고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세례를 받으시면 여러분들은 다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들로 믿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악함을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믿고 사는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아무리 해도 우리는 죄 짓게 되었습니다. 저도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착하게 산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꼭 구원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